고무튜브. 예? 예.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히스기야 왕처럼 꼭 붙들고 있으면은 튜브를 가슴에 가진 사람처럼 물에 빠지지 않습니다. 이 믿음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잘 오셨습니다. 저도 이런 설교, 내가 이러니까요 준비가 되더라고. 옛날에는 이런 설교 준비를 못했어요. 내가 그러니까 그 준비가 돼요. 32장 20절에 보면은 이러므로 히스기야 왕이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와 더불어 하늘을 향하여 부르짖어 기도하더니, 히스기야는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어려운 일 당하면은 왜 나한테 전화 안 해요? 왜 카톡 안 해요? 혼자 왜 끙끙거리고 있느냐고요? 내 무섭습니까? 힘듭니까? 내 자상한 사람이에요. 예? 그렇잖아요. 기도해 주세요. 그러면 내가 얼싸고 기도하지. 예? 기도해달라 소리 안 하니까 저게 편하고는 좋더라고. 예? 우리 공동체는 뭐예요? 구역장에게 기도해 주세요. 목사님한테 기도해 주세요. 예? 서로 기도해 주세요. 그 공동체가 초대교회 공동체 아닙니까? 베델 공동체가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네? 예? 서로 눈을 부릅뜨려 가지고 막 싸우지 말고. <laughs> 열왕기하 19장에 보면은 앗수르 왕 산헤립이 막 히스기야를 협박하잖아요. 그러니까 히스기야가 자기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자기 혼자 기도하기 힘들 때는 이사야를 불러가지고 함께 기도하자고 했습니다. 교역자 좀 애먹여도 돼요. 예? <laughs> 교역자들 함께 기도하자 그래도 돼요, 여러분. 예? 구역장들 애먹여도 돼요. 함께 기도하자 그러고. 예? 그럼 구역장 복 받는 거예요. 여러분 구역장 복 받게 해요. 열왕기하 19장 20절에 보면 내가 앗수르 왕 산헤립 때문에 내게 기도한 것을 내가 들었다. 네가 내게 기도한 것을 내가 들었다. 하나님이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셨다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어요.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는다 이사야가 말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말 듣고 히스기야는 벽으로 향해서, 낯을 벽으로 향해서 통곡하며 기도했다 그랬습니다. 통곡하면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 보기에 선하게 행한 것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선하게 행한 것도. 여러분, 선하게 행한 것 가장 좋은 거는요, 지옥 가는 사람 지옥 안 가게 저기 예수 믿게 하는 게 가장 선한 겁니다. 물론 아프리카 물 한 그릇 보내도 결단코 상을 잃지 않습니다. 이 약속이에요. 잃지 않습니다. 그러나 복음 전하면, 어디서든지 복음 전하면 가장 선한 겁니다. 예? 히스기야 좋은 일 많이 했잖아요. 하나님 그거 기억해 주세요. 그 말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은 꼼짝 못 하시더라고. 여러분, 그렇게 한번 살아보세요. 내가 좀 희생하고요, 하나님 좋아하는 일 한번 찾아서 우리 베델교회 한 번씩 하나 하면 안 될까? 이번에 11월 말에 저기 파사에 그거 소수민족 2년 전인가 우리 갔다 왔는데 참 불쌍하더라. 그래, 오기현 집사님 파사 소수민족 간다 그러니까 깜짝 놀랐는데 아이들 옷 500불 주신대요. 아, 박수. 500불 주신대. 그 소리 듣고 내가 뭐를 느꼈느냐 하면요, 아, 하나님이 가라고 하시는구나. 그렇지. 가라 안 가시면 500불 하나님 안 주세요. 미리 준비한 거예요. 그래, 시간이 되면은 여러분 지금부터 준비하세요. 날짜는 목사님들하고 조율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안 가도요, 내 혼자라도 목사님 데리고 갑니다. 나 그런 사람이에요. 예? 하나님이 500불 주는데 추운데 갖다 줘야지. 빨리 갖다 줘야 된다고. 그렇잖아요. 예? 꼭 안 가도 돼요. 냉수 한 그릇이라도 보내면 돼요. 기도하면 돼요. 동참하면 돼요. 회사 결근하고 가자 그 소리는 아니에요. 자기 일터 내버려 두고 가자 그 소리는 아니에요. 시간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이 알아요, 몰라요? 알지요? 시간이 있는 사람은 뺑뺑이 돌지 말고 가자 그 말이에요. 알아들었어요? 시간이 있는 사람, 날짜가 맞으면. 그러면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참 하나님은 위대하시더라고. 사파 갈라고 남쪽에서 그래 목사님들하고 얘기하는데, 그래 뭐 요번에 준비가 잘 될까 뭐 이하고 와가지고 그래 첫날 만나가 뭐 사파 얘기할 대번에 뭐 하나님이 500불 <laughs> 아이고 이건 뭐 하나님이 준비하셨다고 그래 생각이 들더라고. 그러니까 여러분, 자, 시편 어디까지 했지? <laughs> 히스기야, 예. 기도는 환난을 이기게 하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예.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으시고 역경을 물리쳐 주십니다. 하나님이 더 큰 은혜와 축복을 주신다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기도 없이는 아무것도 안 됩니다. 참 행복한 저게 사람들은 보면요, 하나님의 사람들 보면 그 부모가요 뒤에서 기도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자녀의 기도의 어머니가 되고 기도의 아버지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게 중요합니다. 자녀 잘 되기 원하시죠? 뭐 저기 일류학교 보낸다고 다 잘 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 아이를 들어 쓰시면은 되는 거예요. 일류학교 못 나와도. 나는 고려대학 입학했는데 저게 아르바이트 하느라고 출석 미달이라 학교에서 탁 차버리. 그래서 성균관대학 가가지고 졸업했잖아. 고려대학 나왔던 같이 동무들보다도 내가 더 오래 살고 하나님 일 더 많이 하고 더 잘 돼 있잖아. 어? 뭐 학교가 중요한 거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쓰임 받는 게 그게 잘 되는 거예요. 아멘이죠. 예? 아멘 안 하시네. 또. 참, 그렇잖아요. 자, 시편 91편 15절 한번 읽을까요? 시작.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니 그들이 환난 당할 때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이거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예? 기도하면 환난 때에 너와 함께 하겠다. 네 기도를 내가 듣고 너를 건져내서 영화롭게 해주겠다. 기도 안 하면 안 해준다 그 말이에요. 기도하면 이렇게 해주겠다. 약속이잖아요. 예? 이 약속 믿고 히스기야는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했습니다. 어떤 결과가 있느냐? 열왕기하 19장 35절 결과가 나옵니다. 자, 시작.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18만 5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앗수르 군대를 하룻밤에 다 송장을 만들, 그것도 18만 5천 명. 이야, 굉장하잖아요. 아이고, 뭐 이거 소설이지 하는 사람 있지. 뭐 100만이면 하나님이 못 쓰러뜨리겠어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그러니까 예? 저기 히스기야가 저기 말한 거 맞잖아요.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리라. 무엇을 믿고? 신명기 28장 7절 말씀 믿고 그렇게 담대하게 이야기했잖아요. 왕도 몇 사람 남은 사람하고 도망갔어요. 자기 왕궁에서 저기 살해당했잖아요. 히스기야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리라. 기도하는 자에게는 기적이 일어납니다. 할렐루야죠. 예. 기도하면 앗수르 군대가 전멸이 됩니다. 기도하는 사람 앞에 앗수르 군대는 물러갑니다. 기적이 일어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을 압박하고 있는 앗수르 군대는 무엇입니까? 가난입니까? 실직입니까? 육체적 질병입니까? 자녀 문제입니까? 회사 문제입니까? 여러분을 포위하고 있는 앗수르 군대는 무엇입니까? 예수 잘 믿으려고 최선을 다했는데, 말씀대로 살렸고 힘을 다해 충성했는데 생각지도 않던 어려움 당해서 고통할 때 오늘 말씀 잊지 말고 되새겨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 잘 믿어야 돼요. 예? 다시 오시는 예수님을 사모하면서 우리가 그 영생이 있는 하늘나라를 잊지 말고, 예?
우리 이웃에게, 형제, 자매, 아들, 딸, 남편, 아내에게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그걸 하나님이 제일 좋아하십니다. 깨놓고 여러분만 저게 천국 가고 남편 교회 안 나오고 예수 안 믿고 지옥 가면 좋아요. 근데 남편이 이거 저기 오해하지 마세요. 언제 죽을지 누가 알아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하루속히 예수 믿게 해야 돼요. 엄마 아버지 예수 믿게 하고. 예? 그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아들, 딸들 젊다고 내버려두면 안 돼. 예수 믿게 하는 게 가장 급선무예요. 가장 급선무. 그걸 해결하면 하나님의 복이 제대로 오는 거예요. 제대로 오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 다시 오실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이 내게 있어야 합니다. 이것을 잊어버리면 신앙생활이 아닙니다. 영원한 하늘나라의 백성으로서 주님 오심을 소망하며 갈망하는 마음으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여러분, 날마다 말씀 읽으시죠? 그러면은 읽으시다가 여러분을 위해서 약속하는 말씀이라 깨달아지는 것이 있으면은 내 멘트로 시편 71편 17절 18절 깨달아지는 것이 있으면 그것을 붙들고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으십시오. 그 약속을 믿고 나가고 그 약속을 믿고 생각하고 그 약속을 믿고 실천 행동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히스기야처럼 다윗처럼 갈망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부르짖으면 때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앗수르를 물리치시고 고난을 통해서 과거에 상상도 하지 못하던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1시에 차가 와서 더 하고 싶어도 못해. 지금 45분 다 해다니까. 다 같이 일어나셔서 마지막 찬송하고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어려운 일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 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을 때의 노래와 어두울 때의 기도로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께서 이끌지 않으면 아무도 내 앞으로 올 수가 없다고 하셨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복된 자녀들을 보내주셔서 하나님 말씀 듣게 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들은 말씀 평생도록 잊지 말게 하시고, 물고기가 물 안에서 사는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 안에서 살아갈 수 있는 복된 하나님의 가족들로 지금 이 시간 성령으로 인쳐 주시옵소서.
천군 천사가 호위하시고 하늘의 불마와 불병거로 오늘 나와 있는 하나님의 가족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주의 복음이 날로 날로 흥왕하게 전파될 수 있는 가정들과 기업들과 일터들 되게 하시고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시라도 어려움을 당한 가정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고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기도하면서 매달릴 때 어떠한 어려움이라도 물리쳐 주실 줄로 확신합니다. 왜? 하나님이 약속하셨으니까. 오늘 우리 여기에 있는 사랑하는 모든 가족들의 질병을 치료하여 주시옵고 아버지 하나님 공포증도 물러가게 하시고 아버지 아이들 병든 자 있으면 치료하여 주시옵고 회사가 어려우면 잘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갖가지 참 베트남 생활에 힘든 거 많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기도할 때에 물리쳐 주시옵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영광 드러낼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는 귀한 시간 되게 하옵소서. 김일경 목사님 하와이에 계시는데 일 잘 마치고 와서 우리 함께 참 교회를 섬기며 참 사파 선교로 하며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데 힘을 합해서 함께 달려갈 수 있는 목사님과 아버지 우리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고 하노이 베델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 영광 영광 받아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인도 충만하심이 오늘 나와서 말씀 듣고 그 말씀을 우리의 심비에 새기고 말씀 안에서 살아가기로 작정하면서 이전을 떠나가는 사랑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그 가정 위에 일터 위에 자녀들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